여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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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베 비비베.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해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옆에서 보고 있다가.
어, 그래도 역시
아니 뭐 미리 미리 얘기라도 좀 해주든가.
그러니까요.
저도 생각한 거예요.
진짜. 오늘
네.
이거 보고 있다가 어 앵콜 더 하실까요?
네.
하실까요? 하는데 아 여러분들께서 빅뱅을 외쳐주셔가지고 음.
그러니까 어. 아, 이렇게 이것을 더 길게 하는 건데 오늘 진짜 너무 좋아서 저도 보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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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꽃이 노란색으로.
그러니까요.
너무 아름답네요.
저희가 안 그래도 제가 아까 저희 내년 플랜을 막 얘기했었어요.
예, 봤습니다.
저희가 그렇죠. 아직 미성년자잖아요.
예, 뭐, 예, 맞습니다.
스무 살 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원래
뭐, 예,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예, 상당히 죄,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미성년자를 떼는 떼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네.
뭐 태, 아, 태양이는 제가 그때 요즘에 하면서 느끼는데 무대에서 목소리랑 평상시랑 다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다르죠? 아, 무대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대에서?
이렇게 하, 그래서 말투 이렇게
이렇게 하는
끊어지고 평지나죠.
평상시에 약간
예.
아, 이렇게 하고 오늘 목소리 굉장히 날카롭네요.
예.
아, 이게 지금 인이어에 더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아직 시차가 어제 캄보디아에서 공연하고 와가지고.
아, 맞네. 맞아요. 굉장히 바쁘시고 공연을 또 하고 오셨고 또 공연을 하시고.
아, 저도 이제, 아, 저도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내년 그 생일 전까지 열심히 작게 좀 이렇게 네, 생일 때는 홈집에 들어와서 가야죠.
예,
그래야죠.
올해 열심히. 언제죠?
아, 저요? 저, 갑자기 여기 성구스러운데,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홍보하러 한 게 아니, 어, 아닙니다.
제가 제가 제가
예, 그 앨범 발매는 사월 팔일이고, 공연은 이제 사월 이십육, 이십칠일입니다.
사월
공교롭게도 또 이번에 올해 제 생일이 또 토요일에 껴있어가지고
그니까요. 아,
생일을 무대에서 맞이하겠네요.
아, 예, 너무 영광이죠.
정말 이 밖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요즘에 진짜 이렇게 네?
너무 감사합니다.
긴 시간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또 저를 불러주시는 곳이 많다는 것에 무한한 감사를 느끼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어, 이 그림 너무 뭐라고 할까? 제가 태양 콘서트도 가봤고
너무 뭐라고 할까? 제가 태양
네.
대성이
예.
콘서트도 가봤고
공연도 많이 와봤잖아요.
이제 이게 공연도 많이 봤었고 했는데 그때는 워너니 저는 멤버들을 너무 좋아.
공연도 많이 와봤잖아요. 많이 봤었고 했는데 그때는 저는 멤버들을 너무 그런데 팬심으로 이들이 무대에서 하는 게
그러니까 다 그런데 팬심으로 이들이 무대에서 하는 게 너무 좋,
좋아요. 재밌어요?
너무 웃겨. 나, 나 너무 그리고 노래도 좋고 막 그런데 이 그림을 되게 오랜만에 봐요.
너무 난 너무 그리고 노래도 좋고 막 그런데
예전 제가 게스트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구경하러 갔을 때도 항상 가운데가 있고 저는 좀 약간 어쩔 줄을 몰라 했었잖아요.
제가 게스트나 구경하러 갔을 때는 항상 가운데가 있고 저는 좀 약간 어쩔 줄을 몰랐어요.
상당히 어쩔 줄 몰라 하죠.
어.
제가 한번 흉내 내볼까요?
네, 어떻게?
어떻게 하죠?
내가 한번 흉내 내볼까요?
아니, 뭐 소림사예요? 소림사 아니에요?
저거 제가 제가
<laughs> 아. 아니, 근데 뭐, 아니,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할 줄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올라, 그냥 내, 내려가요?
몰라, 불렀어.
올라 몰라
소환 하고 좋고.
아, 그래요?
소환
뭐, 어떻게 해요?
일단 나왔고 태양 씨는 일단 투어를 얼마 전에 이제 마치셨잖아요.
일단 태양 씨는 일단 투어를 얼마 전에 이제 마치셨잖아요.
저는 이제 다 끝냈죠. 네.
서울 앵콜
네, 네, 네.
저는 이제 다 끝냈죠.
콘서트까지.
서울 앵콜 콘서트까지.
다음은 어, 이번 연도 플랜은 뭐 있어요?
다음은
이번 연도도 열심히, 네, 우리 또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번 연도도 열심히 네, 우리 또
어.
고군분투하면서
어.
열심히 음악 작업도 하고 팬 여러분들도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죠.
열심히 음악 작업도 하고 팬 여러분들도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죠.
오늘 약간 저도 원래 막 머리 색깔이 바뀌다가
오늘 약간 저도 원래 막 머리 색깔이
음.
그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바뀌다가 그
그러네요.
이렇게 맞췄죠?
그러네요.
좋네요.
어.
그죠? 여기 왔다 갔다 하네요.
좋네요.
이게 이게 짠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게 짠바라고 하는 거는
그냥 했는데 얘네들이 또 막 쳐줘.
네.
그냥 했는데 얘네들이 또 막
우리 뭐 할래?
그럼 뭐 어떻게? 아니, 왜냐면 또 우리가
어떻게? 아니 왜냐면 또 우리가
어, 오늘 제가 봤는데 어제보다 엄청난 반응이, 예, 예, 진짜 파리 토나시에요.
오늘 제가 봤는데 어제보다 엄청난 반응이
완전 파리예요. 예, 어제 우리 또 우리 또 파리 좋아해요.
완전
그렇죠?
아니, 나는 이 콘서트의 마지막을
어.
콘서트의 마지막을
제일 신나는 노래를 하고 싶어요.
아, 좋죠.
신나는 노래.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그런 신나는 노래 있잖아요.
아.
신나는 노래 있잖아요.
아, 나 이지? 아, 그런 신나는 거 말고.
아니 근데 지드래곤 콘서트에서도 안 받았어.
아, 네. 그런 신나는 거 말고.
아, 근데 명분은 있죠. 형곡이니까.
아, 근데 명분은 있죠.
명분은 있어.
형곡이니까.
어.
아, 명분은 있어.
어떤 예를 들면 뭐 머릿속을 스쳐지나가는
예를 들면 뭐 아유 몰라.
머릿속을 스치는
이것도 네, 그렇긴 하지만 또
네.
하지만 또
여러분들하고 저희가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어.
여러분들하고 저희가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뭐 이런 게 지금 떠오르긴 하네요.
뭐 어떤 여러분 이거?
뭐 이런 게 지금 떠오르긴 하네요.
아니, 아니 형이 떠오르신다 그러길래 나 또 다른 악상이 떠오르신 줄 알았어.
우리가 다 같이 못 부르지 않을까?
아 맞다. 그거 아 내 실수했다. 아 그거 몰라.
아 맞아. 그거 아, 아 그거 몰라.
아 그거 내 말 실수했다.
아
여러분을 어떻게 부를까
아 그러니까
그거 말
다 같이.
이게 이거 실력 그러면 여기가 된 것 같아.
여러분을 어떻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실패 그러면 이번에
이거는 저 혼자도 잘 못 불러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말실수했다.
아니 근데 대성이가 제가
아
아이고 말실수.
모니터를 해보면 조금 놀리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형 저는 진짜 형들 존경하는데.
아니, 알지 아는데 이제 조금 뭐
저는 진짜 형들 존경하는데
약간 지금 유튜브하고 좀 집대성 잘 된다고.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진짜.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막 조금 좀 매기는 거야.
아 아니야 이거는 완벽한 완벽한 존경의 의미입니다.
아 아니야 이거는 완벽한 완벽한 존경의 예, 조롱이 아니에요.
예, 조롱이 아니에요. 진짜 이거 존경과 경외심이죠.
진짜 이건 존경과 경외심이죠.
아 근데 그래도 저는 노래 계속 하면 되더라고요.
맞아요.
어디에 익숙해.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 그럼 아까 뭐 지나간 게
노래 나는
아 몰라, 내가 지금 약간.
너 콘서트 때, 아니 자, 다들 콘서트 때 내가 배워가야 돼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치트키 같은 거.
때 내가 배워가야 돼 이럴 때는.
우리 노래 중에 뭐 그죠?
네, 지금 저는 아까 사실 예,
네.
네, 지금 저는 아까 사실 네,
떠올랐던 거는
Do it.
떠올랐던 거는 We like to party.
We like to party.